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icker명 LCID 루시드 관련해서 이 씨에프알에이 리서치 관련해서 목표가가 제시가 되었습니다. 관련 목표가 얼마인지 보도록 하겠으며 주식 차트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신재생에너지 아직 투자 안 하신 분들은 HYDR, ticker명 에이치와이디알입니다. hydro ETF 수소 관련 이 플러그파워, 퓨얼셀에너지, 블룸에너지 등을 가지고 있는데 관련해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까지 장기 투자하기 좋은 이티에프라고 생각이 돼서 소개 영상을 별도로 지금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관련해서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중국 니오 주식 줍줍 타이밍이 왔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시라도 장중에 오 퍼센트 이상의 큰 폭의 하락이 나온다라면 예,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역시나 이제 기술주의 강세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이제 테이퍼링 실시 이후에도 기술주 강세는 계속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시점에서 SOXL, FNGU, BULZ 관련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니죠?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혜택 정리해드립니다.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봐주시면 고요. 특히나 이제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열성팬 이상 가, 어, 관심 가져주시고 가입해주시면 아무래도 이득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이제 십일월 단체 대방 오늘 오픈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을 초대를 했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 제 고정 댓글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니오 주식 관련해서 지금 실적 딜리버리 발표가 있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실적에 영향이 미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 딜리버리가 이십팔 퍼센트 정도 전년 대비해서 어, 좀 내려, 내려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천육백육십칠 대를 발표를 하면서 현재 이제 프리마켓에서 삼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반대로 지금 현재 샤오펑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해서 이백삼십삼 퍼센트 정도 이제 증가가 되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인해서 지금 프리마켓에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샤오펑 같은 경우 ticker명 엑스피이브이이고 대략적으로 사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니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프리마켓에서 삼 점 사삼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현재 LCID 관련해서는 팔 점 오칠 퍼센트, 지금 프리마켓에서만 사십 불 넘어선 상황이고, 지금 목표가 관련해서 나왔는데 지금 대략적으로 씨에프알에이 지금 리서치 기관에서 십이 개월 후 목표가를 오십 달러를 제시를 했습니다. 이런 영향과 그리고 현재 차량 딜리버리 관련해서 좋은 긍정적인 리뷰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면서 예, 루시드 관련해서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다. 특히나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현재 사우디 국부 펀드가 대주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사우디에서 집중적으로 거대 자금을 가지고 엄청나게 키워갈 회사로 생각이 되긴 합니다. 지금 현재 테슬라와 비교가 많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는 이제 소프트웨어 부분에서 좀 더 이제 발전을 시켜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면서 현재 이제 없으신 분들은 이 내년 일월 이십삼일에 있을 lockup 해제를 이제 주의해서 봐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시점에서 신규 진입은 저는 이제 추천을 하고 있지는 않고, 저도 마찬가지로 신규 진입을 하지는 않고 지켜보고 있는 상태이며, 현재 이제 목표 주가는 대략적으로 십이 개월 후 씨에프알에이에서 오십 불을 제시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종가 기준으로 사십 불을 지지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혹시라도 종가 기준으로 사십 불을 넘어선다라면 어, 지금 현재 슈팅이 나오면서 육십 불까지도 단기적으로 가능해 보이지 않을까. 일단 사십 불 이상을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저는 차트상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보시면 이제 프리마켓 상황에서 테슬라가 삼 퍼센트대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기술주의 이제 상승을 이끌고 있고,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일 점 영오 퍼센트 상승으로 엔비디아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 이제 서비스나우도 일 점 삼이 퍼센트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십 년물 국채금리도 그렇게 올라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현재 이 퍼센트 상승이 나오긴, 나오긴 하나 지금 일 점 오팔칠 퍼센트, 아직도 일 점 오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고 일 점 칠 퍼센트대까지 상승 이후 지금 일 점 오 퍼센트대에 계속 머물고 있다라는 점 봐주시고요. 현재 crude oil price 관련해서도 지금 보시면 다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한 팔십사 점 이 불, 지금 엔알지디나 엔알지 어, 너, 지유 관련해서 너구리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되는데, 역시나 유가의 예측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너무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제 단타나 스윙으로 엔알지디나 엔알지유를 매수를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티큐큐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큐큐 현재 프리마켓에서 역시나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백오십육 점 구사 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이제 알에스아이가 칠십일에 거의 티큐큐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헤지로 에스큐큐큐를 일부 매수를 했고요. 대략 이제 인버스 상품은 이제 아무래도 성공 확률이 적지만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에프오엠씨 결과도 나오고 테이퍼링도 이제 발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돼서 에스큐큐큐를 헤지용으로 이제 좀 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스닥은 이제 테이퍼링 발표 이후에 오히려 불확실성 해소로 인해서 더 상승이 더 강하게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계속적으로 오를 수만은 없기 때문에 한두 번은 쉬어가는 타이밍이 나오지 않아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추가적으로 SOXL 보면은 에스엘엑스엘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승 흐름 나오고 있고 영 점 육삼 퍼센트에 사십칠 점 구오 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는 육십삼 점 일팔, 씨씨아이는 백이십오 점 구, 예, 굉장히 높은 수치이고요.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지금 추가적으로 매도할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hydro, 이제 수소 관련해서 에이치와이디알 이티에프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일단은 수소 대장을 주를 한 바구니에 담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수소 개별주에 제가 퓨얼셀 에너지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지만 여러 수소 종-, 종목들이 좋은 종목이 많기 때문에 HYDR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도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현재 그로스 스톡 지금 관련해서 제가 이 퓨얼셀 에너지와 지금 현재 플러그파워 이렇게 담아두었는데, 플러그파워 같은 경우는 사 점 팔구 퍼센트의 상승 흐름, 퓨얼셀에너지 같은 경우는 사 점 육삼 퍼센트의 현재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이제 이티에프 관련해서 재생에너지 섹터에 추가적으로 엔알, HYDR 이티에프를 지금 포트의 my watchlist에 담았습니다. 현재 pre-market 상황 보시면 팔, 삼 점 팔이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고, 이 solar 이티에프, 티에이엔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으며, 아이씨엘엔 이티에프도 일 점 일구 퍼센트대 상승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HYDR ETF 관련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망 수소기업 이티에프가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상장된 수소 전문 이티에프입니다. 수소기술 업체 위주의 주요 글로벌 이십칠 개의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대표적인 종목으로 이렇게 이제 holdings 이티에프 데이터베이스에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관련해서 지금 보시면, 제일 첫 번째로 이제 블룸에너지가 십삼 점 오이 퍼센트, 오오 퍼센트, 플러그 파워가 십이 점 구팔 퍼센트, 그다음 발라드 파워가 십일 점 삼삼 퍼센트, 엔이엘이 이제 칠 점 팔일 퍼센트, 씨더블유알이 오 점 영팔 퍼센트에 지금 이제 보유 비중을 가지고 있고, 퓨얼셀 에너지도 있는데 이제 대략적으로 삼 점 팔삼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각 국가별로 이제 이십칠 개 기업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포트폴리오 보시면 대체 에너지가 육십팔 퍼센트, 기계 건설류 십구 퍼센트, 자동차 제조업이 오 퍼센트 등으로 분산되어 있고, 지금 이제 지역별 포트폴리오를 보면 미국이 사십일 퍼센트, 유럽이 이십구 퍼센트, 아시아 등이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포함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기업에 대략적으로 사십일 퍼센트에 투자하고 있고, 전 세계적인 이제 유럽, 아시아 등의 이 주요 기업들에 투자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수소 에너지 관련해서는 저는 전반적으로 이제 나중에 전기차 시장이 결국에는 수소 전기차 이제 시장으로 확대가 될 것으로 생각, 생각이 되고요. 지금보다 수소 생태계 자체가 굉장히 커질 것으로 생각이 돼서 장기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후까지 가져갈 종목으로 꼽고 있고요. 지금 이제 주요 종목들 실적만 보더라도 고성장을 바탕으로 이십삼 년부터 turnaround가 나옵니다. 이십삼 년부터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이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더 좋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주요 기업들을 보면 수소 생산에 플러그파워, 넬, 아이티엔 파워가 있고요. 모빌리티 및 연료 에너, 연료전지에는 발라드 파워, 도요타, 커민스, 니콜라, 하이존, 그리고 기타에는 에프오, 에스오에프씨, 블룸에너지, 세레스파워, 연료전지 membrane에는 어드밴트 테크놀로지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같이 이제 한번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YDR 이티에프는 이제 수소산업 성장에 따른 수요, 수혜 기업들의 중심으로 이십칠 개 글로벌 핵심 업체가 편입되어 있으며, 지역별로 미국 사십이 퍼센트, 캐나다 십오 퍼센트, 영국 십 퍼센트와 같은 선진국들과 이천 년 초반부터 친환경 에너지 전환을 추구한 북유럽 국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제 이번 이제 수소 생산과 저장, 운송, 활용 관련 업체를 보시면 이제 수소 섹터 이 이티에프 자체는 수소 섹터 전체에 투자가 가능한 가장 큰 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탄소 중립을 위해 각광받고 있는 수소에너지 및 수소경제 관련 기업들의 바스켓으로 투자할 수 있다. 생산 및 종합 솔루션에는 플러그파워 대장이고요. 이제 모빌리티 쪽에서는 발라드파워, 발전에서는 블룸에너지가 있다. 혹시라도 이제 개별 종목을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플러그파워, 발라드파워, 블룸에너지 이렇게 세 개가 각 분야의 일 위 업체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퓨얼셀 에너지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서 장기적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를 보면 수소에너지 집중 내 지역별 적절한 분산을 보면은 이 지역별로 어느 정도 적절히 분산되어 있다. 하지만 이와 비슷한 이티에프가 HYDR 이티에프와 비슷한 게 지금 에이치제이이엔과 에이치디알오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이치제이이엔은 아무래도 중국 아시아 업체의 비중이 구십칠 퍼센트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 에이치디알오 같은 경우도 유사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데 HYDR ETF 대비해서 업종의 비중이 조금 더 높고 그다음 미국 비중이 다소 낮다는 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 비중이 높은, 그리고 이제 중국 아시아 업체의 비중이 좀 더 낮은 에이치디알, HYDR 이티에프가 좀 더 낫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티에프 성과 관련해서 친환경 이슈 부각으로 최근에 이제 주가를 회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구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팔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 보면은 이 나스닥과 에스앤피 지수보다 굉장히 성장률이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급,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HYDR 이티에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상장되어 아직 삼 개월 정도밖에 이제 지금 아직 안 된 이티에프이고요. 장기 성과를 판단하기에는 아직 이른 상황입니다. 삼 개월간의 추세를 보면 상장 이후에 시월 초까지 시장 성과를 하회하다가 최근 글로벌 수요 확대 기대, 발전용 수요 증가 등으로 반등한 상황이고요. 특히 포트폴리오의 비중 상위 종목인 플러그파워, 블룸에너지 등 포트폴리오 주요 종목의 주가 상승으로 시장 수익률을 빠르게 지금 따라잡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기적으로 본다기보다는 최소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이제 봐야지 투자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혹시라도 단기적으로 보고 지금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포트폴리오 종목에서 가장 편입 비중이 높은 플러그파워 이티에프 성과에 가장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세레스파워, 아이티엠과 같은 유럽 업체가 상대적으로 좋은 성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스케이와 협력을 확대하고 있는 블룸에너지가 급등을 했고 수-, 중국 수소산업 개화의 수혜주인 발라드파워도 상대적으로 우수한 주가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이 주가는 급등이 나왔다. 하지만 이제 개별 종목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이다. 이렇게 플러그파워 지금 하나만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뭐 칠십 퍼센트 가까운 최근에 상승이 일어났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런 상태이고요. 전 고점을 뚫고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직전 고점을 뚫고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수소 관련 생태계의 확장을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지금 현재 이티에프 상위 종목 실적 전망입니다. 높은 외형 성장을 바탕으로 이십삼 년부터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으며 이티에프 상위 종목 가중평균 매출액은 이천이십 년 연간 일 점 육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 점 칠억 달러, 칠십이 퍼센트 성장이 예상되며 이천이십이 년 역시 삼 점 팔억 달러로 레벨업 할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 대부분의 종목은 이제 적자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평균 이피에스가 마이너스 영 점 오삼 달러, 적자 폭을 크게 줄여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이 달러로 적자 폭 축소가 기대가 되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영 점 영일 달러로 이제 흑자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본격적으로 이제 흑자가 예상되는 turnaround 시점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이제 들고 가야지 본격적인 수익이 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물론 그 전에 이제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이 나오겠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제 급등이 굉장히 나온 상황에서 신규 진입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까지 HYDR ETF 관련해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나머지 이제 에프엔지와 비엘제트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FNGU 보면은 지금 대략적으로 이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사십사 점 팔사 불, 지금 사십사 불대에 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아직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분할로 대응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알에스아이는 육십칠 점 칠이, 지금 씨씨아이는 백삼 점 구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엘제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BULZ 현재 보시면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삼십 점 오이 불에 위치하고 있고 알에스아이는 육십칠 점 팔이, 씨씨아이는 백삼십이에 거의 근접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현재 루시드모터스 앞서서 얘기를 드렸지만 목표가 십이 개월 목표가가 오십 불까지 제시가 되고 있고 일단 현재 삼십구 불대에 프리장이 움직이고 있지만 종가 기준으로 사십 불을 넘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 니오 같은 종목은 현재 지금 오늘 만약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이상의 하락이 나온다면 줍줍할 수 있는 찬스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 삼십팔 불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찬스, 당연히 삼 분기 실적은 좋지 못할 것으로 대부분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이제 사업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중국 삼 개, 세 개의 이제 전기차 섹터 중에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티큐큐, SOXL, FNGU, BULZ 정리해보았고요. 에이치와이, HYDR ETF 수소 생태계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태양광 섹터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태양광 섹터 관련 이티에프에는 티에이엔 이티에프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엔파스 에너지가 가장 비중이 높으며 그 다음 솔라엣지, 그 다음 썬런, 펄스 솔라 순으로 이 비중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네 개의 섹터가 좋을수록 이 이티에프 자체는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에 대한 티에이엔 ETF 관련해서는 또 내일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